하나 더.
계단이 계단이. 비자 계단 위에. 야, 이 4개 조심해야 돼. 미라 거울 듣고 뚫려있어. 조심해야 돼.
사게 사게.
4개 내려옴.
나이스. 우리 4개 봐주긴 하나.
오우 씨.
우리 DFC죠? 아, 죽었다. 자기.
롱보 롱보.
가스 복도. 자칸이다.
오, 나이스. 와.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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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문 아직 붙어있어. 문 앞에 앉아있어, 앉아있어. 자, 자, 자.
아, 이게 2층 뭐 흰개도 왔다, 흰개도 왔다.
닥타에 드론 들어가서 주방 문 입구에 드론 들어갔어.
아, 인컨시고 흰개.
흰개 나이스. 딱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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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지금 2층 계단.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 현재 지금 주방 문으로 주방 문으로 주방 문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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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으로. 나이스.
뭐 보이는 거 없지?
보이는 거 없어. 아, 블루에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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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클리어, 클리어.
생각이냐 우리?
껐음 이제.
뭔가 라운지 사운드 온데?
라운지 내가 보고 있어.
그래?
라운지에서 블루 오는 거 보고 있어. 라운지 정확하게 몰라. 아, 비질 블루로, 비질 블루로, 비질 블루로. 블루 계단. 야, 계단, 계단, 계단. 나이스.
그냥 날비를 한다.
네?
아, 바로 쏴. 밀었거든.
나이스. 이거 창문 가서 깨줄래?
오는 거. 나 커버 안
야, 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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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
여기 뒤에 열린 거임.
미라거울 안으로. 밴딧 있어.
천천히, 이거 천천히.
야, 천천히 인원수 많아. 화장실 쪽에 하나.
droning 해줄게. droning 해줄게.
기다려봐. 아깝스 기다려.
아깝스 기다려. 아, 앞에 꺼냈어. 나이스. 공개 쉴드 있어. 형 정면 피킹 하나.
현감 깝치. 쉴드 깼고 동계 쉴드 뺐음. 동계 짤인가?
야 현금 안에 둘, 현금 안에 둘, 현금 안에 둘. 동계로 간다 하나. 현금 안에 둘이야 일단 빨핑.
차고 짤인 것 같은데? 얘들.
TMP 사이트에 넣을 수 있나? 나 삐친 거 먹어.
동계 하나.
공사장 하나. 반대 같은데 라스트?
야 동계.
이거 캠 있다 밑에. 야 2층 2층 기둥 기둥. 야 기둥 식당 3기, 기둥 식당 3기 하나. 조피아. 캠 깨어서 3층. 3기 그 로테 뚫어놨어 빨개랑.
와, 옥상. 와.
빨개 하나.
흰개도 조심해라.
조피아
2층 돌아다닌다. 격자 히바나. 격자 히바나 2층.
피가 하나.
흰개 가는 거 조심. 흰개 그 설정만. 1발만 사셈.
그냥 존나 깝쳐.
오호.
태왕낙하 봐줄 수 있거든. 너 캠 보는데? 흰개 보는 거 같기도 하고.
상관없다 얘네. 야 벤시 울린데?
시가. 야 환시에 드론 들어왔어.
흰개.
흰개.
흰개 어야 흰개. 올랐어. 나이스.
아 지금 도파의 신경론에 의해서 게임에 집중을 할 수가 없어. 응, 모임. 이렇게 잘함. 오! <laughs> 뭐야? 씨발 족고수야.
아, 선생님. 선생님 진도가 너무 빨라요.